헤드샷, 아, 네. 헤드샷 맞았는데? 아니 그것도 그때... 노줌 헤드샷 죽자마자 쳐 맞음. 그가 그러니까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아, 제 무슨 핵순 핵순 것 같지. 너무... 그런 거 치고다 나한테 한 발도 못 맞추던데? 그러니까. <laughs> 야, 그래서 아, 신고는 안 했는데 마치 핵쓴 것처럼 너무 너무 <laughs> 바로 앞에서 그냥 <laughs> 너무 내놔줘 머리가 딱 있었던 거야. 에이스. <laughs> 트네드가 터져 버리니까. <laughs> 보로케드보로케드 흔히 말하는 것이다. 그러고 보니까... 어, 씨, 이게 뭐지? 그게 <laughs> 내비 그런 말이 나오는 거지? 바다 이게 <laughs> I'm a jump master. I'll be leading the jump. I should have known that fighting me is just a This is dumb. Just a thought we could land here. 서버에 갇다면 지금 오버록은 좀 그렇다 뭔무기가 있다 그죠? 아이야괜 오케이 오케이. 버려놨어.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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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람>

이사베, 필요해? 응, 시만 어, 아, 잠시만. 아, 아씨, 잠 썼다. 잠시 Decoy <sighs> R99 here. Just need a wee sniper stock here. Level Extended three. Energy here. Level one. Extended light mag here. Level three. Charge rifle here. How about this way? Ultimate accelerant here. Uh, yeah, I'll take that. Got to hop up here. Heavy ammo here. 경량 take care. 원투 간다. 아무도 어. 딸 말리지. 거기 탄창이 한랩 있잖아. 응? 예. 네. 가는 중. 어째 쓸까 그냥. Hey, t h 차고 안쪽에 있는 거지? 응. 음. 아, 요, 요. 요. 아 바로 앞에 가래아 주웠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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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웠어 아아 그럼 어 업픽스 스나이퍼 이사배 찾은 말좀나 <laughs> 일단 <한> 줄 <줄게>. 이사배 <laughs> 미드레인지 주사기 많이 필요한 사람 있나? 아니 난, 나 4개 있어 4개서딱더 필요하진 않아 내가 지금 세묶음 있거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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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s a one k l e r c e me. I'm going to go to the next one. I'm going to go to the n e 들고 one. i 실드 o i n g 아이 조합이면은 대대0 0 밖에 못 쓴다. 최대 2 0 a r 셔다 실드 배터리 하나랑 실드 셀두개들수 있어. 말하자마자 말하는 대로. 개인적으로는 한번 돌아가서 제작하고 싶긴 한데 아니면 에피센터 갈래? 조사 캠프로 가자 오케이 잠시만 애초에 못 찍은 기분 어? 리핑을 찍었구나 <목소리> 경탄만 한줄 너무 만족스럽다 좋아 <목소리> t a 킹 i n g out i'm good to go s i i n g my a c t 어뭐라지 f a 시작해 줄거 있어? 난 없나? 어? 오늘 시작해 줄 거라? 차 볼트랑 보거비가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이거가방이나 가방이랑, 가방이 가방이랑, 가방이랑, 가방 그냥 가방이랑, 가방이랑, 가방이이이 진짜는 없냐? 이거 왜저아저씨 혼자 어디 혼자 어디가 있어. 나 빠진다. 보지 마. 아니 씨, 리비스 찍어 먹고. 아, 아, 저거 못 먹어. 저거 못 먹어. 보지 마. 아, 진짜 네, 있어? 아, 둘려고 먼저 가서 파밍 해두려고 그랬는데 저기 있어. 소리 듣고 빠지는 줄. <laughs> 근데 어차피 가야 돼. 아, 근데 아니, 나 혼자 있는데 싸움 걸리는 거보다 합류했다 들어가는 게 낫지. 관저 위로 올라가자. 그건맞는데애 <목소리도> 처음부터 같이 가면 <가져가면> 되잖아. 그 <목소리도> 다른 탭이 조심하자. 원 스쿼드 어 밑에 밑에 밑에. 어 확인 봤어 하나 집이 이미 있어 콩나다콩 음, 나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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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발 뭐야 저거 롱보 헤드가 어? i got you, Summers. I mean, Dr. Summers. New kill leader. Soon to be me. Ah, double using a I'm running out of ideas. of us? and away Enemy spotted over there. 조금 더 필요해. 정신 차려. 체크맵. 우리가 우리 싸인다. 싸인다. 60 seconds l e f h e r o u e r l o e 로로 가자고? 어. 일로. 그 이쪽으로 오고 있기 때문에 네들이 맞지? 이미 올라왔어. 아, 나 저기로 올라가서 로프타고 완전 빠질 라인. 아, 나 일로 빠지면 빠져. 빨리. 건물 아니야 나. 아니, 같이 잡아. 30초 뒤면. 가고 있어. 음. 궁려고 지금 기대. 쓰고 있었던 거 씨. 레임도 안 맞고 여긴 천천히 뚫려야겠군 나로서는 할수 있는 건다했어 킹도 찍었고 b e g i n n i n o p e t e a h e t h e care package. o r the attention, for the kill leader has been eliminated. 오버로스 캠프만 만해 줘. 애들이 있는지. 아이오 비인 I've got eyes on one of them over there. 있다고? 하나 죽이긴 하는데 저기 멀리 있는 애 이거 깨다고. 아니다, 있다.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있다. 있다. 빈네 셀린이 오고 I'm recalling my drone. 맨날 자꾸 쏜 저거. 구나 m y 칠레 어떻게 할래? 어쨌든 치긴 해야 되는데. 치긴 해야, 될 건... 해야 돼. 치야 되는데. 저 젠데. They s p 벽 탄다. 깜착할때 빨리 가자. 나 여기까지. 붙었기까지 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아, 여기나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아, 여 지리봉, 지리봉 빠졌어. 저 빚이 맞추면은 막집 어, 위치 걸리는데, 뭘로 들어가 있을까? 데스웨이 가자. 걸로가 들어가면 우리가 오히려 양각 잡히는 거라서, 쟤네 있어. 왔어, 새로운 분대 왔어. 빠지 준비해. 그럼 아예 여기로 가는 게 낫겠다. 제 둘이 붙으면 다시 들어가자. 교전하지? 어, 교전 중이야. 듣었어. 아씨 e 잘못 갔다 세분데 지도 주시면. r Shall 여기도 있어 여기랑 여기 하나 녹다 e t t i n g my e y 무 완지막마시막마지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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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 여기 내려. 맨아저로 이건 와, 이 앞에 스캔 해줄 수있나 레나즈? 없어, 아몇 초? 뭐... 나 여기 올라간다. 뭐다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가지마, 가지마. 픽만 찍을게 일단. 저거. 저

나 일단 그쪽으로 붙는다 나 밑에 안 오는 게나알거 같은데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들어가려고 여기 저격 너무 맞아서 미라지 궁으로 어그로 끌고 빠져야 될것 같아 이쪽 벽으로 붙어서 20초에 들어가자, 2 0초 일단 여기로 붙어, 여기로 Under 30 seconds, almost at 30. Heavy ammo here. Recharging my shields. I'm going to go to the car. t t h e a r i n g o t h e a r I'm e a m t a m o n g h e c r g o o go o e r o i e c i n g t h a r I'm g i n g to go to e c m g o n g t h e a r I'm going to go to the car. I'm going to go c a o i e car. I'm going 여기까지 가야 될것 같은데. 여기가는길것같 왼쪽 봤는가데여쪽안보여 왼쪽 이제? 오가쪽가오른쪽가 음, 오른쪽 가 그럼

가 달려야지. 아, 어한다 다시 자기 떨어간다. 어. 아. 네. 10 s e 빠진다. d s t 집까지 내려간다. s i 거기 h e s h 거기 l d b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가고있어일대1때이소 이때. 소때이이스 이때. 이때. 이다이금이야이황이이야 하나 아, 이이스이 <놀라> 나이스 r e a f f e 아 막타 <laughs> 내가 백등 넘게넣으니까내 날개가 썩어 <laughs> 마아서 <와서> 막타 치고 사라져 <laughs> 18과 16 뎁뎁 넣었는데 <laughs> 그거 알아? 나도 같이 그거 레이스는 내가 때려도 내고 그거 들어가서 나도 몇대더 쳤어 <laughs> 아브라든 내가 쟤한테 궁도 받고 수류탄도 받고 총알은 한탄 착을 다 썼는데 막타는 내나 제가 먹네 <laughs> 나는 제그 갑박 게고 데미지 한40더 넣고 체력 60 남은 상태에서 들어가면서 그 누군가를 두 대를 더 맞췄어. 에 나는 난 그게 난난 난, 정보전했어. <laughs> 여기 확실히 없는지 확, 계속 계속 확인했잖아. 난. 걸어다니는 억울이었어, 나 이번에. 왜냐면 미라지가 그런 그런. 그러... 미라지는 걸어다니는 억울로 가봤다. 이해. 아니 진짜 툭하고 던지면 어디선가 툭하고 걸려줘. 그래서 나그그 그뭐 뭐냐 지비궁도 거기다 던지면 된다고 그랬던 거. 어 <laughs> <laughs> 점수 그래도 확 올랐네. 네땅한번 나갔나 보안 그래도 안 그래 보여. 나도 나도 저을 지금 고유사 거의 꽉 찼잖아 지금. 2키1어신데 아, 사어시사어시이길 이, 이, 이 중에 저저이 길은 이 모두 다 막타에서 먹은 거다. 아, 저거 안 줬으면은 그냥 3킬이었는데 딱. 어, 씨 없었는데. 아.